안녕, 더워 안 더워?
Hace calor.
삼십 분 정도 걸어야 한다고 하는데 지금 물이 떨어져 가고 있어요. 여기 올라갈 수 있을까 우리? 다채로운 색깔을 가지고 있는 아타카마 사막입니다. 조금씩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타카마 사막에서 일몰을 보러 왔습니다. 아타카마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엄청 추웠는데 햇볕이 쨍하고 엄청 덥네요. 지또 봐봐. 안녕, 더워 안 더워?
Hace calor.
깔로 깔로?
엄청.
엄청 엄청 덥지?
그래도 추운 데 있다가 오니까 어때? 좋아.
아, 길이 예뻐요. 길에서 사막 느낌이 난다. 우리 피자 먹고 엄마 그거 할 동안 물 좀 삽시다. 마리아가 아기를 안고 있고 양옆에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해요. 여기는 우유니 성지 소금 결정들이 있어요. 그리고 요리에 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 집도 독사진 찍고 있는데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여기는 우리나라 예전 태백처럼 광산이 발달됐어서 그걸로 많은 돈을 벌었었나 봅니다. 그래서 미나 빅토리아 영광의 광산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아, 예전에 쓰던 광산에서 쓰던 도구들인가 보네.
예전에 쓰던 기구들 남겨둔.
지금 모래 언덕을 걸어 올라갑니다. 삼십 분 정도 걸어야 한다고 하는데 지금 물이 떨어져 가고 있어요. 정말 물이 많이 필요하네요. 저기로 올라가는 거야. 여기 올라갈 수 있을까 우리? 모래 언덕을 올라오자. 한쪽에 이런 풍경이 펼쳐지고 있네요. 와, 그냥 아무것도 없는 사막이 아니라 다채로운 색깔을 가지고 있는 아타카마 사막입니다.
됐어, 찍었어.
가자. 간식 먹는 시간입니다. 음식이 지또가 좋아하는 게 많아요. 얼음이 들어간 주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다이노소어 협곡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거북이들이 막, 아니, 거북이란다. 공룡들이 막 이렇게 누워있는 것 같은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어서 다이노소어 협곡이라고 한다네요. 어, 진짜 그런 것 같네. 조금씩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타카마 사막에서 일몰을 보러 왔습니다.